핫&콜드 컵이 떴다. 가열과 냉각 하나로 해결됩니다. 야, 이 자동차 컵 홀더 진짜 좋아. 여름에 차 안에서 시원한 음료 마시고 싶을 때 완전 필수템이야. 터치 스크린으로 온도 조절도 간편하고 마이너스 3도까지 내려가니까 진짜 시원해. 겨울엔 따뜻한 커피도 즐길 수 있어서 시즌마다 유용해. 디자인도 깔끔하고 여러 색상으로 나와서 취향에 맞춰 고를 수 있어. 소음도 거의 없어서 운전 중에도 방해받지 않고 사용할 수 있더라고. 캠핑이나 여행할 때 진짜 유용할 것 같아. 꼭 사봐. 야, 이 2In1 휴대용 스마트 컵 홀더 진짜 좋아. 내가 차에서 커피 마실 때 항상 온도 유지하기 힘들었는데 이거 덕분에 뜨거운 음료도 시원한 음료도 완벽하게 조절할 수 있어. 디자인도 세련되고 블랙이나 로즈 골드 중에서 고를 수 있어서 취향 저격이야. 또 설치도 간편해서 차량에 쏙 들어가고 안전성도 뛰어나서 걱정 없고, 게다가 아기 있는 집에서는 젖병 보온기로도 쓸 수 있다니 진짜 다재다능해. 장거리 운전할 때나 사무실에서 일할 때 너무 유용하니까 꼭 한번 써봐. 정말 추천해. 야, 이 디라이프 자동차 가열 냉각컵 진짜 좋아. 차에서 음료를 따뜻하게도 해주고 차갑게도 해줘서 완전 유용해. 난 특히 여름에 아이스 맥주 마실 때 쓰는데 0도 섭씨까지 확실히 식혀줘서 너무 좋아. 그리고 겨울엔 커피를 60도 섭씨로 데워주니까 따뜻한 음료가 항상 곁에 있어. 디지털 디스플레이도 있어서 온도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어. 편리하고 버튼 디자인도 신경 쓴 게 느껴져서 우발적으로 눌릴 걱정도 없고, 다양한 음료와 호환되니까 캠핑 갈 때나 장거리 드라이브 할 때 진짜 추천해. 가격 대비 성능이 훌륭해서 만족도가 높아. 한번 써보면 계속 쓸 것 같은 그런 아이템이야.